지금부터는 현재까지 실습한 모든 것을 합해서 게시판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게시판이라고 하면 게시판 목록 페이지가 있어요. 게시물들이 목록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죠. 또 게시물을 작성할 때 필요한 페이지가 있고요. 게시물 상세 페이지가 있고 그거에 따른 데이터베이스가 있고 관련된 라우터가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 여기서 임의의 데이터베이스를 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넣어 봅시다. 컬렉션 시작 누르시고 보드라고 할게요. 뭐 이름은 뭐라고 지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문서에다가 0001번 문서, 먼저 게시판 제목이 있겠죠. 타이틀 테스트입니다. 누가 작성했냐? author라고 합시다. 작성자 이름 적고요. 날짜가 있겠죠. 데이트. 여기 timestamp라고 하는 어떤 날짜의 특정한 시간, 컨텐츠, 게시판 컨텐츠가 있겠죠. 컨텐츠, 테스트, document ID라고 할까요? 그러면 0001. 그러니까 문서 아이디는 0001, 0002 이렇게 올라가기 힘들 수가 있어요, 실제로는. 그래서 이게 자동 아이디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랜덤한 어떤 주소를 생성해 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동시에 여러 사람이 쓸 때 누가 조금 더 일찍 쓰고 못, 늦게 쓰는 것 때문에 0001, 0002 이게 틀어질 수가 있는데 그 문서를 만들 때요. 똑같은 문서 아이디가 있으면 안 돼요. 문서 아이디는 다 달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0001, 0002 이런 식으로 numbering 하는 것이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때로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글을 쓰고 한다면 그럴 때는 자동 아이디로 하고요. Document ID는 항상 있을 필요는 없어요. 언제 게시물이 써졌는지 그 시간을 가지고 그 sorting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document ID도 한번 넣어 봅시다. 자, 다섯 가지 필드 값이 들어 있고요. 네, 하나 생겼죠? 한 두 개 정도 더 만들어 봅시다. 두 개 만들었습니다. 여기 이제 요 밑에 들어가는 요 필드 키 값들은 똑같아야 돼요. 모두 이게 똑같아야만 나중에 에러가 없이 받아올 수 있습니다. 일단 두 개만 만들었습니다. 자, 파일을 만들 건데요. 라우터 파일 하나, view 파일 하나 만들어야겠죠. 라우터에는 board.js를 만들고요. view 파일에는 board, board에는 세 개의 파일이 필요합니다. frontend에는요. 목록 페이지, 작성 페이지, 상세 페이지. 그럼 board_list.ejs 이렇게 board.js 안에 들어갈 것은 다른 실습 내용을 한번 그대로 가져와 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index.js라고 하는 요 예전에 했던 게 있는데 여기 위에 있는 다섯 줄 복사를 해올 거고요. 그리고 여기 컬렉션은 클래스 A 대신에 board라는 컬렉션에서 가져와야겠죠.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거 항상 있어야 되고요. 이거 라우터.
이렇게 뭐 export 있어야 되고 요걸 가져오려고 그러거든요. download all ejs라는 우리 실습 요걸 그대로 가져오려고 합니다. 그리고 download all을 이라고 안 하고 여기 이제 list라고 하려고 해요. 밑에 있는 내용은 인덱스가 아니라 board list.ejs로 보낼 거예요, 데이터를. 그리고 두 가지를 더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index.ejs에 있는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다가 여기 board list js에 그대로 붙여넣으면 데이터가 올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은 좀 달라요. 저희는 author, content, date, doc id, title이잖아요. 그 중에 이제 컨텐츠는 글을 클릭했을 때 볼 수 있다고 하고 게시판의 그 어떤 목록은 처음에 document ID 그대로 있고 보통 타이틀이 나오죠. 누가 글 썼는지 나오고 데이트가 나오죠. 이번에 우리 4개니까 4개만 이렇게 하고요. 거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doc ID, 그다음에 title, author, 그리고 하나 더 한다면 date. 이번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app.js에다가 board router를 추가해 주는 거죠. Board router 그러면 JS 파일은 보드이고요. 접속하는 주소는 그 하나 더 추가를 해야 되죠. board에 board route. 그러니까 보드라고 치면은 라우터가 실행이 되고 그 라우터 안에서 또 리스트라는 그 이름을 주소창에 치면은 board list라는 EJS 안에다가 방금 추가한 이 두 개의 데이터가 불러들여와서 목록이 뜰 겁니다. 자, 이렇게 떴죠. 네. 뭔가 데이트는 좀 뭐가 잘못 떴고요. author가 안 떴네요. EJS에서 UR이 아니라 OR, author 라고 해야지 새로 고침하면 author도 뜰 겁니다. Date가 안 뜨는 이유는 date가 약 timestamp라고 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걸 다루는 거는 또 자바스크립트 안에서 다루는 방법이 있는데 timestamp 말고 그냥 string으로 이런 식으로 데이트를 집어넣어 줄게요. Timestamp라는 것은 이제 데이터 안에 연, 월, 일, 또 시, 분, 초 이런 데이터가 다 낱개로 들어가 있는 데이터고요. 요건 지금 string이잖아요. String이기 때문에 컴퓨터는 얘가 2023년을 얘기하는지 숫자가 뭔지를 이해를 못해요. 지금 이 실습에서는 좀 쉽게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그냥 string을 한번 써보는 거죠. 그래서 새로 고침하면은 이게 뜰 테니까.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입니다. 게시판 목록 페이지 작성됐죠.
Firebase 작성됐죠. 라우터. 그리고 작성 페이지는 맨 마지막에 넣을게요. 상세 페이지부터 하고 그리고 나서 작성 페이지로 넘어갈 겁니다. 상세 페이지는 여기서 뭐 클릭하면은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면 되겠죠. 네, 그것을 이제 다음 영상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